네, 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수학과 교수 이수준입니다. 아, 먼저 이천십칠 학년도 경희대학교 모의논술, 특히 이학, 의학계열 모의논술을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에, 저는 오늘 의학계열 수학 모의논술 논제에 대한 설명을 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논술 출제 개요부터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고교 수학 교육 과정에서 특별히 이제 이번 논제에서는 어, 평면도형의 방정식, 그리고 미분, 함수의 극한, 연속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를 정확하게 잘 파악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주어진 제시문하고 문제들을 논리적으로 이제 얼마나 잘 설명할 수 있느니, 있는지, 그리고 종합적으로 그 문제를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어, 평가하도록 예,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제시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네 개의 제시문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제시문은 어, 미분계수의 양음, 그 부호하고 함수의 증감과의 관계에 대한 예, 이미 어, 여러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고등학교 미적분 일에 나오는 그 내용을 제시문으로 예, 발췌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시문은 함수의 대소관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작다고 했을 때, 근데 그것에 대한 이제 그 두 함수에 대한 극한에 대해서는 등호가 어, 들어갈 수가 있어서 극한에 대해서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등호 성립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제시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시문은 연속함수의 이제 어, 중요한 성질들을 나타내주는 여러 가지 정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사이값 정리라고 불리우는 그 정리를 다번 제시문에서 예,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시문은 그 고등학교 수학 일의 직선의 방정식 그 단원에 나오게 되는 것인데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대한 예, 제시문이었습니다. 이것을 어, 이용해 가지고 좌표 표면상에 이제 세 점이 주어져 있을 때 그 세 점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그 논제에서 어, 다루게 됩니다. 자, 이러한 네 개의 제시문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전체적인 논제는 다음에 예, 나오는 이제 그림, 오른쪽에 있는 그림에서처럼 이제 표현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A, B, C, D는요, 어, 이 반지름이 이 R인 원인데요. 중심이 O라는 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에서 그 원주에 있는 네 개의 점입니다. 그 다음에 P는 네, 원의 내부에 있는 점인데요. 그 내부에 있는 점이니까 P가 O가 될 수도 있고요.
아, 그래서 O하고 P 사이의 거리를 이 소문자 P로서 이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러한 아, 한 점이 중심인 O, 그 다음에 A, B, 원주에 있는 A, B, 이걸로 이루어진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그 내부에 있는 점 P와 그 다음에 원주에 있는 C, D라는 점, 이 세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다루는, 특별하게 다루는 그러한 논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그러면 논제에서는 다음과 같이 아까 그림에서 주어져 있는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 삼각형 오에이비의 최대 넓이를 R, 반지름 R로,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겨진 삼각형 피씨디의 최대 넓이를 R과 P로 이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표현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여기에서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해서 다루었습니다. 이걸 좌표 평면 상에서 이제 보면은 좀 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형태로 해서 봤는데요. 그래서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그런 원, 원의 방정식을 우리 보면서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P점은 네, 마이너스 P, 제로, P는 이제 양수 영 이상의 이제 어, 실수로서 물론 R보다는 작겠죠. 그 사이에 들어오는 거라서 마이너스 P, 영이라는 점으로 생각해서 했습니다. 예, 그랬을 때 이제 먼저 어, 오에이비라는 삼각형의 최대 넓이를 생각하는데, 그랬을 때 이 오에이비라는 삼각형은 우리가 항상 이렇게 X축에 이렇게 대칭 형태로 나타나는 이등변 삼각형으로 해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X축의 수직인 선분을 이제 그 에이비 선분으로 잡고 이렇게 보면 우리가 간단하게 이제 이 삼각형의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요 위에 있는 반원의 방정식은 아, 루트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니까요. 요 점의 좌표는 x, 루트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높이인 x, 이걸 가지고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에 대해 미분하면 다음과 같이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최대 넓이를 우리가 어, 그 미분을 통해서 알게 돼가지고 이분의 R제곱이 그 오에이비가 가질 수 있는 최대 넓이다 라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특별히 이제 알 수 있는 건 x가 최대 넓이가 될 때 x가 루트 이분의 r이라서 사실은 요게 최대가 될 때는 요 각이 수직이 돼서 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형태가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쉬운 문제고요. 네, 요 피씨디라는 삼각형의 이제 넓이를 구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형태를 취했는데요. 실제로는 어, 꼭 이 피씨디라는 삼각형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어떤 씨디라는 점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씨디라는 선분의 길이가 고정되어 있고 어, 다른 쪽, 이렇게 이쪽이 아닌 다른 쪽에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선분의 길이가 일정하다고 생각했을 때 높이가 제일 높은 게 최대 넓이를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 씨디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 그러면 높이가 그 선분에서부터 점 P 사이의 거리가 이제 높이가 될 텐데 그 높이에 비해서 이쪽에 아까처럼 X축의 수직인 형태로 해서 어, 일 사분면, 사 사분면 쪽에 이렇게 생길 때 그때가 최대 넓이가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최대 높이가 만들어진다. 일정한 선분의 길이에 대해서 밑변의 요 씨디의 길이에 대해서 높이가 최대가 된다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다음과 같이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모델링을 이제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또 똑같이 여기가 이제 x라고 하고 그럼 여기 이 점의 좌표는 루, x, 루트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될 테니까 그것으로부터 삼각형 피씨디의 넓이를 구하면 다음과 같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과 삼각형 오에이비하고 차이는 여기 플러스 P라는 높이가 좀 더 길어진 거죠. 자, 그랬을 때 똑같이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약간 복잡하지만 이런 식을 얻을 수 있고 그것으로부터 최대 넓이가 될 때가 언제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 식에다 대입하면 약간 복잡하지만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앞에서 구했던 삼각형 오에이비의 최대 넓이, 삼각형 피씨디의 최대 넓이에서 R을 에프티라는 t에 대한 함수, P를 지티라는 t에 대한 함수로 이제 표현했을 때, 그리고 에스원티분의 에스투티에 대한 어, 극한값이, 극한이 수렴한다고 하고 그 극한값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보는 겁니다. t가 무한대로 갈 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에스원티하고 에스투티에 대한 거를 이렇게 어, 표현해 보면 얘가 에프티분의 지티들에 대한 함수 형태로 해서 표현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에프티는 R이고요. 지티는 P니까 에프티분의 지티의 범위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 내부의 점이라서 이게 등호가 안 들어갔는데요. 어, 등호가 안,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것에 대한 극한은 예, 항상 존재하고 영, 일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존재하는 이유는 이 에스원티분의 에스티가 이것에 대한 극한이 수렴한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에프티분의 지티라는 부분을 x로 만든 함수를 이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이제 하면은 이 에프엑스가 당연히 간단하게 연속 함수임을 알 수 있고 또 증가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증가한다는 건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 부분이 증가하고요. 이 부분이 증가한다는 걸 미분을 통해서 미분한 것이 영보다 크다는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증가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증가하는 두 함수의 곱이니까 증가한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 값이 작을 때가 이 값도 작고 이 값이 클 때가 제일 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 제로의 값이 최소값이 되겠고요. 에프 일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사분의 삼 루트 삼. 그리고 사이값 정리에 의해 가지고 어, 이 에프엑스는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들어오는 모든 값의 k에 대해 가지고 그 k 값을 갖게 되는 c가 영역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에프티분의 지티가 만약에 어떤 c라는 요 사이에 있는 값, 그 c가 된다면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모든 값들을 우리가 만들어내 줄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냐면 지티가 C 곱하기 에프티라고 한다 그러면 이 극한, 뭐 극한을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C가 되겠죠, 여기가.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어, 극한값의 범위와 에프티하고 지티 그때 상황에서의 에프티와 지티의 형태가 어떻게 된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가 사실은 좀 제일 어려운 문제고 좀 복잡한 문제인데요. 자, 최대 넓이를 갖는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는데 그때 이 P가 특별히 내부에 있는 점이지만 요 에이비라는 선분, 이 삼각형 오에이비의 삼각형에서의 한 변을 이룬 에이비라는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네, O를 지나는 수직 이등분선 상에 이제 P라는 점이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한 겁니다. 그랬는데 요 그래서 그 만들어지는 피씨디라는 삼각형이 이 오에이비하고 겹치지 않는다고 이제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거는 이제 허용하되 뭐 두 점 이상에서 만나는 건 허용하지 않는 그런 그렇게 되는 그렇게 겹치게 되지 않는 아, 그런 상황에서 피씨디의 넓이의 최대 넓이를 R과 P로 이제 표현하라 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사실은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두 가지 경우를 파악하는 것이 이제 사실은 관건인데, 하나는 뭐냐면 피씨디가 있을 때 씨디라는 선분이 요 오피, O하고 P 사이에 요 중간에 요 선분, 요 선분을 지나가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 삼각형이. 그리고 지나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디가 이렇게 있다거나 뭐 이렇게 있다거나 그러면 그렇게 하면 요, 요 선분을 지나가지 않겠죠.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하는데 만약에 여기를 지나가는 씨디가 지나가는 경우라면 우리가 쉽게 이제 알 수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오에이비는 여기가 수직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지나간다고 한다면 씨디가 그 지나가는 그러한 형태의 삼각형에 대해서는 가장 큰 것이 밑변이 여기 O를 지나면서 지름이 될 때가 가장 밑변이 크겠고요. 그때 높이가 가장 크게 되는 방법은 요 씨디라는 선분이 지름을 지나면서 이 에이비하고 이렇게 평행하게 되는 그런 상황. 그러면 요 높이가 바로 요 길이가 높이가 되겠죠, 그대로. 그래서 그때가 가장 예, 크게 됩니다. 그때 최대 넓이가 알피거든요. 요 길이가 이알이고 그 밑변이 이알이고 요 길이는 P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이피 해서 알피가 됩니다. 그때가 이제 최대, 만약에 씨디라는 선분이 요 오피를 지나게 될 때 최대 넓이는 그때 알피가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를 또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를 살펴보기 위해서 약간의 이제 모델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다음과 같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에이비가 가장 클 때는 이렇게 직각 이등분 삼각형이니까 그거를 사사분면에다 이렇게 집어넣고요. 사사분면에다 집어넣어서 어, 여기 수직, 어, 이 에이비라는 선분을 수직 이등분선이 되는 걸 이렇게 점선으로 나타냈고, 거기서 P 원점에서 또 P 거리 되는 점, 우리가 그거를 이제 대문자 P라는 점으로 이제 생각하니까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P, 루트 이분의 P가 된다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 어, 첫 번째 문제랑 비슷하게 만약에 요 점을 지나지 않는 상황에서 어떤 선분의 씨디의 선분의 길이가 일정하다고 했을 때 높이가 최대가 되는 경우는 당연히 이쪽으로 좀 더 멀어지게 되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분의, 이 씨디의 선분의 길이가 일정하다면 한 점이 여기 이 삼각형 오에이비의 한 점을 지나게 되는, 이렇게 만나게 되는 이런 경우가 가장 일정한, 요 길이가 일정할 때 높이가 가장 크게 되는 상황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한 점을 여기다 고정시켜 놓고 생각하는 해도 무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 그때 이걸 D, 이걸 C라고 그러고 이걸 D라고 한다면 D점을 여기다가 R, 제로를 고정시키고요. 그래서 C점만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여 나가면서 그때 최대 넓이가 될 때가 언젠가 그거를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점과 직선과의 점이 지금 세 점이 주어졌기 때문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 가지고 삼각형 피씨디의 넓이를 구하면 다음과 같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특별히 이제 이게 이제 엑스와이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그 세 점이 그냥 일직선상으로 돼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을 때까지 살펴보면 어, 이 절대값 안의 값이 영보다 큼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그 범위 안에서 이렇게 그대로 절대값을 띄워버리고 쓸 수가 있고요. 그것을 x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그때 이제 최대 넓이를 구하면 요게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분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사실상 이제 여기 일직선으로 된 엑스와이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돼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에, 이게 그 씨디 선분이 요 O하고 P 사이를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와 씨디를 이렇게 지나게, 이 오피를 O하고 P 사이 거리를 지, 여기 요 선분을 지나게 되는 경우하고 지나게 되지 않는 경우 두 가지 경우들을 이제 살펴봐 가지고 어느 쪽이 더 큰가 이런 걸 따져 보니까 어, P가 영에서부터 이 람다분의 아, 람다는 어떤 숫자입니다. 이런 숫자인데 약간 복잡하게 돼 있지만 이런 숫자, 그래서 람다분의 R보다 작게 되면은, 그러니까 영하고 요 사이에 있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씨디를 지나지 않게 되는, 씨디가 요 오피를 지나지 않게 되는 그런 경우가 더 크, 크겠고요. 그 다음에 그걸 그 숫자보다 이제 더 넘게 되면은 R분의 람다보다 더 크게 되면 P가, 그러면 알피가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경우를 나눠 가지고 이것들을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다시 말하면 P가 R보다는 영에 이제 가깝게 되면은, 가깝다고 하면은 이 넓이가 최대 넓이가 되고요. 좀 R에 가깝다고 한다 그러면은 알피가 최대 넓이가 되는 것으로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데요. 어, 문제에서 P를 일정한 상수로 놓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투는 첫 번째 문제에서 구했던 아무 제약 조건이 없는 피씨디의 최대 넓이고, 에스쓰리는 삼 번 문제에서 그 삼각형 오에이비 최대 넓이가 있는 삼각형 오에이비에 겹치지 않게 하는 그런 삼각형 피씨디의 최대 넓이입니다. 반지름을 무한히 증가할 때 에스투분의 에스쓰리의 수렴 발산을 이제 보자는 건데요. P가 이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R을 충분히 크게 하면은, 이 R이 충분히 크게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영은, 이 P라는 점은 영하고 람다분의 R 사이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R이 충분히 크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첫 번째 경우, 네, 그러니까 최대 면적이 이제, 어, 그 오피의 선분을 지나지 않게 되는 그런 경우로만 우리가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에스투는 이렇게, 에스쓰리는 바로 삼 번에서 구했던 이 형태를 살펴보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투분의 에스쓰리를 이제 살펴보니까 이게 공교롭게도 모든, 네, 선분들, 모든 여기 있는 R제곱 뭐 이렇게 P 복잡하게 돼 있지만 이런 것들이 다 R분의 P의 형태로 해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R분의 P, 여기는 R분의 P의 제곱, 여기는 이제 그냥 팔, R제곱이 사라지게 되고, 여기도 사라지게 되고, 여기도 R분의 P, R분의 P, R분의 P, 여기 사라지게 되고, R분의 P, R분의 P의 제곱, 네, 여기 R분의 P, 네, 여기 일, 네, 여기도 일. 그래서 우리가 R분의 어, P의 형태로 얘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R분의 P에 대한 극한은 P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R이 충분히 이제 커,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극한값이 나오게 되겠고요. 그때 극한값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좀 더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는, 직관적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P가 상수이고 R이 커지기 때문에 P가 상수이고 R이 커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본다면 P는 원점에 가까이 가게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어, 삼각형 피씨디도 오에이비 형태에 가깝게 되고요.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이 두 삼각형이 다 전부 다, 다 오에이비에 가깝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것에 대한 극한을 생각하게 된다면 거의 비슷하게 가게 되기 때문에 그 극한값이 일이 된다라는 걸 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거를 지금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했지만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한다면 이것도 온전한 점수를 예, 받을 수 있는 풀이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어, 의학계열 수학 모의논술 그 논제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이 설명이 여러분들이 어, 본 논술을 준비하는데 예, 많은 도움이 되어서 좋은 결과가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